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피바이러스 정과 함께는 치매 예방 교육 및 손 유희 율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뇌인지 기능이 향상되는 뇌 인지 박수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웃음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노래와 손 유희 율동으로 십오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목장길 따라 노래로 시장에 가면으로 가사를 바꿔서 뇌인지 박수를 해보겠습니다. 학창시절이나 젊었을 때 부르던 목장길 따라 노래입니다. 목장길 따라 밤길 거닐어 고운님 함께 집에 오는데, 이 노래 기억나시죠? 이 노래를 가지고 사과를 사러 장에 갔더니 사과가 없어서 바나나 샀네, 이 가사입니다. 그리고 사과는 머리 위에 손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바나나는 반대손으로 머리 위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사과를 사러 장에 갔더니 사과가 없어 바나나 샀네. 사과를 사러 장에 갔더니 사과가 없어 바나나 샀네. 사과 바나 사과 바나 사과 바나 짝짝짝. 사과 바나 사과 바나 사과 바나 짝짝짝. 다음은 감자를 사러 장에 갔더니 감자가 없어 고구마 샀네요. 감자는 오른손으로 주먹을 쥐어주고 고구마는 왼손으로 주먹을 쥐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자를 사러 장에 갔더니 감자가 없어 고구마 샀네. 감자를 사러 장에 갔더니 감자가 없어 고구마 샀네. 감자 고구마 감자 고구마 감자 고구마 짝짝짝. 감자 고구마 감자 고구마 감자 고구마 짝짝짝. 다음은 건어물 시장에 갔어요. 건어물 시장 가서 지포를 사러 갔는데 지포가 없어서 오징어 샀네요. 지포는 우리가 쫙 이렇게 눌린 것으로 표현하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오징어의 상징은 머리 삼각형이죠. 요 표현은 손끝에 힘을 주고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애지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지퍼를 사러 장에 갔더니 지퍼가 없어 오징어 샀네. 지퍼를 사러 장에 갔더니 지포가 없어 오징어 샀네. 지포 오징어 지포 오징어 지포 오징어 짝짝짝. 지포 오징어 지포 오징어 지포 오징어 짝짝짝. 이렇게 해서 시장에 가면 노래와 뇌인지 박수를 해보았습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웃음이란 책의 내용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네요. 여러분께서도 이 내용을 아시는 분도 계신데 내용을 한 번 더 소개하겠습니다. 두 살 때는 대소변 가리는 것이 자랑거리, 세 살 때는 이가 나는 것이 자랑거리, 열두 살 때는 친구가 있다는 것이 자랑거리, 열여덟 살 때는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다는 것이 자랑거리, 스무 살 때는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자랑거리, 서른다섯 살 때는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자랑거리. 그 다음이 오십 세인데 재미있는 사실이 있답니다. 이때부터 자랑거리가 거꾸로 된다고 합니다. 오십 세 때는 돈 많은 것이 자랑거리, 육십 세 때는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자랑거리, 칠십 세 때는 친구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것이 자랑거리, 팔십 세 때는 이가 남아있다는 것이 자랑거리, 팔십오 세 때는 대소변을 가릴 수 있다는 것이 자랑거리. 결국 인생이란 너나 할 것 없이 대소변을 가리는 것을 배워서 자랑스러워 하다가 사는 동안 대소변을 내 손으로 마감한다는 것. 인생은 단거리도 장거리도 마라톤도 아닌 산책이라는 것을 좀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드네요. 기분이 약간 다운이 됐죠. 기기슬슬이라는 말씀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기쁜 일을 생각하면 기쁜 일만 생기고 슬픈 일을 생각하면 슬픈 일만 생긴다는 뜻이죠. 기분 전환으로 제가 여러분을 행복하게 건강하게 공주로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할 때는 행복한 마음으로, 나는 건강합니다 할 때는 건강한 마음으로, 나는 공주입니다 할 때는 공주가 된 기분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정말 정말 건강합니다. 나는 공주입니다. 나는 공주입니다. 나는 공주입니다. 정말 정말 공주입니다. 오늘부터 공주도 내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밤에 주무실 때 공주님, 공주님, 오늘 아무 일 없이 하루를 마무리하게 돼서 감사하고요. 공주님, 공주님 푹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 만나요 하시며 내 스스로 공주가 된 기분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손 유희 율동으로 십오야 노래를 선택했습니다. 전주, 간주가 나올 때는 제자리에서 걷기 운동을 하세요. 이 동작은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기본 박수가 들어갑니다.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 둥실 떠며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삼돌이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떡방아 찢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이 동작이 반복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해보실까요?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삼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떡 빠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삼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떡 빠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삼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떡 빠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십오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즐거우셨어요? 뇌 인지 기능이 향상되는 뇌 인지 박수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웃음 내용, 나는 행복합니다의 노래와 손 유희 율동으로 십오야를 해보았습니다. 항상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는 해피바이러스정이 되겠습니다. 보름 후에 새로운 건강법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